중간중간 방송에 적합치 못한 단어들이 좀 있는데요. 그래서 이것까지 하려고 하는 건데요. 생각이라든가 삶이 변화된 부분들이 있다면 모터사이클 매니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현승만입니다. 이번 달은 사무실을 옮겼는데 갑자기 정전이 돼가지고 좀 조명이 좀 이상합니다. 이제 바야흐로 정말 폭설기에 접어들었습니다. 제가 이번 달 Q2 했잖아요. Q2. 근데 Q2 하다가 <laughs> 연비 테스트 하다가 너무 더위를 많이 먹어가지고 막 오버히트 하고요. 막 열이 막 올라가고 그래갖고 열병을 한번 앓았었습니다. 여름철에 라이딩을 하다 보면 굉장히 그 장비가 덥지 않습니까? 이렇게 막 보호대 막 이런 거 막 덕지덕지 붙이고, 혹은 슈트라도 입는 날에는 정말 뭐 한 3kg 정도 빠질 거 예상을 해야 되지 않습니까? 저는 실제로 모터사이클 시승을 할 때 레플리카 같은 거 할 때는 그 슈트를 입잖아요. 그러면 여름 같은 데는 진짜 한 3kg씩 빠집니다. 정말 장난이 아닌데요. 이때 더위 먹지 않게 조심들 하시고요. 노면 상태가 좋다고 또 너무 과속하지 마시고 안전하게, 뭐 투어의 계절입니다. 안전하게 투어 많이 갔다 오시고 좋은 추억 많이 만드시고, 현승만의 모터사이클 이야기 2010년 7월 방송 시작하겠습니다. 우선 뉴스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이번 달에는 정말 뉴스가 많습니다. 뭐 여기저기 경기도 많이 열렸고요. 지금 월드컵 기간이었는데 대한민국 월드컵 대표팀이 16강에 올라갔죠. 어저께 8강을 겨루는 우루과이와의 경기에서 2대1로 아깝게 정말 정말 잘했습니다. 정말 잘했는데 좀 골운이 안 따라가지고 정말 아깝게 졌죠. 그랬는데 제가 아르헨티나전이죠. 4대1로 대파됐었던 그 경기인데 진짜 그 월드컵의 열기가 어떤 건지 현장에서 그 기운을 좀 느끼고 싶어서 제가 한번 나가봤습니다. 함께 보시죠. 아, 여기 난리도 아니야, 난리도 아니야. 아, 저 보이십니까? 저 난리도 아니다, 난리도 아니야.
우리 그 선수들이 너무 많이 좀 안쪽으로 많이 지나치게 치우쳐 있거든요. 네. 자, 이럴 때 공이 차단되면 상당히 그 뒤쪽이 부담을 될 수 있습니다. 멀리 나가는 것은 따라 나갈 필요가 없겠지만 위험한 지역에서 움직일 때는 적극적으로 손 안에, 팔 안에 이렇게 잡고 다녀야 될 정도.
맨 마지막에 빅스에다가 모니터 연결해가지고 축구 중계를 보고 계시는 그 빅스 라이더분들 굉장히 인상적이었습니다.
빅스쿠터는 이래서 좋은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KMF 레이스 소식입니다. 지난 5월 30일 날 충남 당진군에서요, KMF motorcross 그 경기가 열렸었습니다. 잘 갖춰진 그 motorcross 트랙에서 정말 재미있는 경기가 열렸었는데요. 제가 거기 다녀왔습니다. 뭐 함께 시원한 영상, 뭐 박진감 넘치는 영상 한번 보시죠. 대한모터사이클 연맹이 주최하고 충청남도 당진지부가 주관하는 2010년 KMF motorcross ATV 챔피언십 2전이 2010년 5월 30일 당진 모터스포츠장에서 열렸습니다. 누가 누가 1등을 했는지 볼까요? motorcross 국제급에서는 고령대가의 김준현 선수가 1위를 차지했습니다. CRF 450을 타고 나왔죠. 예, 굉장히 많이, 제가 어렸을 때부터 봐왔던 선수인데 굉장히 기량이 많이 늘었습니다. 2위는 고령대가의 김준성 선수, 3위는 천안 익스트림의 이재민 선수가 입상을 했네요. motorcross 국내 A급에서는요, 익스트림의 장일용 선수가 1위를 차지했고요. 더트엑스몰의 박재현 선수가 2위, 팀 KM 이동호 선수가 3위를 차지했습니다. 이 밖에도 motorcross B전, 그리고 motorcross 신인전, motorcross 여성전, motorcross 주니어전, ATV 스포츠급들이 열렸고요. 모두 모두 재미있게 아주 성황리에 잘 끝났습니다.
심판은 진행 중, 심판 진행 중. 모터크로스 ATV 챔피언십 1전 ATV 스포츠급 1위입니다.
이번에는 KMF 미니모토 소식입니다. 지난 대회 일전에서 뭐 보여줬던 굉장히 원활한 경기 운영과 갤러리들도 많이 와서 응원도 열심히 하는 모습들을 보고서요. 이전에는 선수들이 더 많이 참가를 했습니다. 그래서 좀 더 짜임새 있고 규모가 있는 대회로 지금 계속 발전하고 있고요. 제가 그곳에도 잠깐 갔다 왔습니다. 영상 보시죠.
기량을 한껏 뽐내고요. 심사위원들께서 채점을 하는 방식으로 하겠습니다.
그럼 기록을 한번 살펴볼까요? 로드 125전 결승에서는요, 개나리의 차성훈 선수, 역시 개나리 팀의 남궁일 선수가 2위를 했습니다. 그리고 NRF의 장대근 선수가 3위를 차지했네요. 슈퍼모타드 결승에서는요, KTM의 이재석 선수가 1위를 차지했고요. 터보팀의 허남재 선수가 2위, 개인 참가를 한 이종훈 선수가 3위를 차지했습니다. 미니모토 결승에서는요, 역시 개나리팀의 차성훈 선수가 1위, NRF의 장대근 선수가 2위, 개나리팀의 남궁일 선수가 3위를 차지했습니다. 오픈 통합전 1위 개나리의 차성훈 선수, 2위는 NRF의 유병호 선수, 3위는 개나리팀의 남궁일 선수가 차지를 했습니다. 각 클래스별로 뭐 다 개나리, 차성훈, 남궁일이네요. 원메이크전이죠. 킴코 원메이크전 결승에서는요, 던전 라이더스 팀의 박치원 선수가 1위를 차지했고요.
칸팀의 김기성 선수가 2위, 국제팀 류진의 소병구 선수가 3위를 차지했습니다. KMF 미니모토 레이스가 자리를 잡아가는 모습입니다. 그래서 이제 선수들도 이제 일정이 쭉 잡혀 있으니까 시즌 내내 시즌 그 챔프를 하기 위해서 이제 점수 관리도 하는 모습이고요. 그리고 뭐 전반적으로 대회가 짜임새 있고 안정적이 돼 가는 것 같습니다. 계속 발전하는 레이스 모습을 보니까 좋은 것 같습니다. 미니모토 레이스는 부담 없이 누구나 저배기량 바이크를 갖고 있으면 누구나 거의 대부분 참가할 수 있는 뭐 제한이 별로 없으니까요. 여기 보시는 분들도 뭐 꼭 순위 뭐 1등을 해야 되겠다 이게 아니라 재미있는 레이스 생활도 뭐 해보시는 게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개나리팀의 차성훈 선수와 남궁일 선수는 자신들이 그런 얘기들을 많이 하죠. 생계형 라이더다. 그래서 미니모터에 이쪽 팀에도 나가고 저쪽 팀에도 나가서 상금을 싹쓸이해오는 그런 일종의 정말 그 프로 <laughs> 라이더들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생계형 레이서. 배기량은 작지만 굉장히 수준 높은 라이딩을 보여주는 그런 선수들입니다. 앞으로 좀 더 크게 아주 그 고난이도의 테크닉 기술을 연마할 수 있는 그런 선수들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소식은요. 조금 이제 암울한 소식이긴 한데 태백에서 열리던 그 레이스가요. 1전을 끝으로 2전이 불투명해져 버렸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좀 안타까운데요. 1전을 하고 난 다음에 주최 측에서 2전에 대해서 아직 개최할, 원래는 이제 뭐 4전까지인가죠. 이게 이렇게 그 계획을 발표했었는데요. 2전에서 자신들이 경기를 포기하겠다라고 하면서 경기가 이전이 불투명해졌습니다. 그래서 로드레이스 선수들이 모여서 지금 현재 로드레이스 선수협회 회장님이시죠. 최동관 선수를 겸하고 있죠. 그렇게 해서 선수들끼리 모여서 올해와 내년에 도대체 어떻게 해야 될 것인가, 뭐 그런 자리와 함께 또 다시 이거 뭐 힘들지만 다 힘을 내서 또 열심히 레이스를 또 준비를 해보자, 뭐 이런 자리가 있었습니다. 제가 갔다 왔는데요.
그다음에 이제 내년에 F1이라는 그 경기장이 열리니까 거기에 대해서 뭐 조금 준비를 해놔야 될 것 같고.
근데 올해 주행할 수 있다고 얘기가 나왔던 건 뭐예요?
그치, 올해 지금 1전을 우리가 했는데 2전이 취소됐잖아, 2전.
예.
그러니까 1전에 프로모터들이 태백에 어느 정도 페이를 주기로 했는데 돈을 안 줘버렸다고 이야기하더라고. 그러니까 이 경기장 쪽에서는 어씨, 돈도 안 주는데 그냥 우리가 트랙 데이 해가지고 하는 게
그렇죠.
근데 중요한 거는 이전을 못하게 되면, 1전을 하고 이전을 못하게 되면 어떠한 이유 때문에라도 못한다라고 이야기를 해줘야 되는 거잖아. 그것도 무슨 말도 없이.
선수들이 화이팅을 외치고 있지만 사실 너무 안타깝습니다. 레이스는 계속되어야 합니다. 어떤 상황에서든 레이스는 계속되어야 합니다. 선수들끼리라도 이렇게 모여서 레이스에 대한 고민을 하는 것들은 굉장히 중요한 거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다른 나라들은 레이스 선수들이 계속 뻗어나가고 있고, 특히나 중국 같은 경우에는 국책사업의 하나로 해서 정부에서 그렇게 지원을 해주고 있는데, 국내 레이서들은 정말 아무것도 없는 상태에서 이 정도 수준까지 끌어올리는 상태가 됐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레이스를 지속하지 못하고 개막전만 한번 하고서 이렇게 이전이 취소된 부분들이 너무 안타까운데요. 하루빨리 레이스가 정상화돼서 좀 더 시원스럽게 달리는 레이서들의 모습을, 그리고 환하게 웃는 레이서들의 모습을 좀 봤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번 뉴스는요, 요즘 출시되는 신모델들이라든가 이런 그 바이크들이 immobilizer 시스템이라는 걸 많이 쓰죠. 그래서 그 키에다가 칩, 메모리 칩을 넣어가지고 이 키가 아니면 열리지 않게, 그 키 박스가 돌아갔다고 하더라도 시동이 걸리지 않는 뭐 이런 시스템을 많이 씁니다. 근데 문제가 뭐냐면 이 키를 몽땅 잊어버렸을 때, 키를 뭐 3개를 주면 3개를 주고 2개를 주면 2개를 주는데, 하나를 잊어버리고 하나 갖고 있으면 그거 가지고 이제 그 계속 타면 되지 않습니까? 근데 만약에 2개를 다 잊어버렸어요. 대부분의 immobilizer 시스템의 차량들은 ECU까지 몽땅 다 바꿔야 됩니다. 그럴 경우에는 일제차들이라든가 뭐 유럽차들이라든가, 일제차들은 뭐 100만 원에서 한 뭐 200만 원까지, 그리고 유럽차들은 뭐 많게는 400만 원까지 들여서 통째로 갈아야 되는 뭐 이런 사태가 발생되는데요. 그런 분들한테 좀 희소식인 것 같습니다. 한 바이크샵 사장님이 그거를 복원하고 안전하게 복원할 수 있는 그런 기술을 개발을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제가 직접 취재를 한번 해봤습니다. 도대체 이게 안전한 것인지, 소비자들한테 정말 라이더들한테 도움이 되는 것인지, 어떻게 도대체 이런 것들이 이루어질 수 있는 것인지 이렇게 한번 다녀와 봤습니다. 아, 이게 인식을 하는 거예요, 얘가?
예, 그러니까 요 칩 안에 요 정보가 지금 들어가 있는 거죠.
오. 이게 뭐 같냐면요, 그 왜 낚시할 때 그 봉돌 같은 거 있죠? 그런 거 같아요, 이거.
그러니까 그 immobilizer 칩이 약 한 30, 40가지 정도의 칩이 있는데, 예, 그 중에 이제 오토바이 칩은 이제 종류별로 따지면 한 15가지 종류를 사용을 해가지고 그 암호 코드를 맞춰가지고 이렇게 그 시동을 거는 그런 방식으로 돼 있어요.
그렇게 많아요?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따지면 한 40여 가지 칩이 그렇게 나오고 있어요.
아니, 그러면은 만약에 그 잊어버리면, 키를 잊어버렸어요.
그러면은 그거를 그냥 똑같이 복제하면 잊어버린 사람, 그걸 누군가 주우면 오토바이 시동 걸 수 있는 거야?
아, 나중에 다시 그 키를 훔쳐간 사람이 했을 때 시동이 걸리는 바이크가 있고 시동이 안 걸리는 바이크가 있는데, 그거는 이제 immobilize를 되살릴 때 원래 데이터를 살리면은 분실된 게가 시동이 걸리고, 데이터 그거를 살리죠. 그 원래 데이터를 버리고 새로운 데이터를 입력했을 때는 당연히 안 걸리고, 두 가지 방식으로 작업을 해요.
그렇게 할 수 있는 거예요?
예, 두 가지 방식대로.
그러면 이거 오토바이뿐만 아니라 그 자동차도 되겠네요?
자동차는 이런 방식, 자동차는 이제 원래가 시스템 자체가 그 키를 다 분실을 했을 때 오토바이처럼 ECU를 전부 다 바꾸고 이렇게 수리한 게 아니고, 그 원래 그 이제 코드 번호를 따가지고 다시 입력을 해서 시동을 걸 수 있게끔 시스템이 돼 있어요. 근데 단지 바이크는 그 메이커 특성상 그렇게 메이커에서 되살리게끔 할 수 있는 게 아니고, 아프릴리아만 이렇게 되살릴 수 있게끔 돼 있고, 나머지 모든 회사들은 ECU 전체를 다 바꿔야 돼요.
아, 그렇구나. 그러면 지금 이렇게 하면은 그 복원을 하는 거니까 ECU 안 바꿔도 그냥 하는 거잖아요.
아, 그렇죠. 그러니까 심지어 뭐 ducati 같은 경우는 부품 가격이 350만 원이지만은 저희 가게에서 복원하게 되면은 뭐 그거에 훨씬 못 미치는 금액으로 똑같이 시동이 걸리고 다시 탈 수 있죠.
네? 아, 그럼 그게 이제 정품이랑 똑같은 건가요?
네, 그렇죠. 정품이랑 똑같이.
아, 신기하다.
뭐 honda, yamaha, suzuki 뭐 이렇게 전부 다 가능해요.
아, 그러면 뭐 일제는 거의 다 가능하다고 봐야 되네요?
예, 일제 바이크는 아직까지 복원을 못 해본 거는 없어요. 근데 이제 최근에 안 사실은 모 회사의 그 최근 연식은 그 immobilize 시스템이 안에 내부 회로가 좀 바뀌어가지고 그 부분은 지금 또 공부하고 있어요.
아,
조금씩 메이커에서도 이렇게 바뀌기 때문에 신형 그렇게 이제 모듈이 나오게 되면은 그 신형에 대해서 언제나 그 소비자가 분실하기 전에 제가 먼저 이렇게 한 번씩 공부를 해보고 그래요.
싹 다 갈았을 때랑 비교했을 때 몇 퍼센트 정도나 저렴해요?
뭐 honda차 같은 경우는 4분의 1 정도 가격으로 할 수가 있고요.
아, 그래요?
예, 뭐 yamaha차 같은 경우도 뭐 거의 한 3분의 1이나 4분의 1 가격. 모든 차들이 다 그 정도라고 보시면 돼요.
자,
그러니까 그 결론적으로는 소비자가 키를 모두 분실을 했을 때 최저 뭐 이렇게 100만 원에서 뭐 400만 원까지 투자를 해야 되는데, 거기에서 어차피 그 키 ECU를 새 걸로 바꾼다고 그래서 바이크 출력이 좋아지거나 수명이 길어지고 그런 건 없어요.
아, 그렇구나.
예, 일반적인 소모품 부품이 아니기 때문에요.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키를 되살린다고 그래서 소비자가 불리한 건 전혀 없어요.
제가 알고 있기로는 국내에서 이걸 할 수 있는 사람이 지금 현재 상태에서는 이분밖에 없는 걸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 뭐 이렇게 간단하게 키를 복제하거나 뭐 이런 건 있는데 ECU 세팅까지 해서 이게 뭐 메모리에다가 해갖고 다시 세팅을 하고 뭐 이런 분은 국내에 지금 인천 신포 홍영기 단장밖에 없는 걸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 혹시라도 이게 뭐 필요하신 분들이 있다면은 인천 신포모터스로 연락을 하시면 도움을 받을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화면에서 보신 홍영기 단장님은 42살에 엑시브 시즌 챔프를 하셨던 분이고요. 그리고 대한민국에서 정말 그 top class에 드는 레이싱 메카닉입니다. 기본적으로 내연기관에 대해서는 너무너무 해박한 지식을 가지고 계신 분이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또 다시 immobilizer 기술을 공부를 하셔서 이렇게 결실을 맺는 거 보니까 굉장히 대단하신 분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오늘 NEWS는 여기까지고요. 다음에는 지난달에 현승만의 모터사이클 이야기 방송을 보고서 정성스럽게 써주신 댓글을 소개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 댓글 소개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지난달에 보여주셨던 여러분들의 그 뜨거운 성원에 정말 감사드립니다. S7 방송이 나간 다음에 굉장히 많이 댓글이 올라왔습니다. 그리고 궁금한 점들도 제가 이제 시승을 하기 전에 일단 뭘 시승을 합니다. 궁금한 점 있으면 댓글 남겨달라고 하는데요. 거기에도 굉장히 많은 분들이 댓글을 남겨주셨고요. 그리고 방송이 나간 다음에 단 댓글에서도 굉장히 어마어마한 댓글을 달아주신 모터사이클 매니아 분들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조금 더 재미있고 알차고 좋은 방송 만들기 위해서 노력하겠습니다. 일단 댓글 읽어볼까요? 바이크 매니아에서 올라온 댓글입니다. 가람님이 지금은 밴디트 650 SA 타고 있지만 올해 2월까지도 코멧 인젝션 탔습니다. 엔진 정말 좋아요. 잔고장도 없고 출력도 좋고, 근데 투어러가 좋아 넘어왔지만 국산 한번 타볼만 합니다. 가격 대비 성능 짱입니다. ST7은 좋아졌을 것 같네요. 시승기 잘 봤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ST7은 생각보다 좀 잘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역시 바이크매니아의 찰칵피님, 무슨 뜻인지 잘 모르겠습니다. 기어 변속에 대한 부분은 빠져 있는데요. 기어 조작 시 부드럽게 잘 들어가는지요? 초창기 코멧 650은 기어 조작이 굉장히 빡빡하고 불쾌했습니다. 불쾌직이나. 초창기 코멧 650은 배터리 충전도 안되고, 기어 조작도 뻑뻑하고 시동 거는 순간 화약총 쏘는 소리처럼 뻥 하는 소리도 났고, 엔진 예열 안되면 <laughs> 시동 걸어놓은 것과 꺼지고 브레이크도 밀리고 등등. ST7에 대한 평이 좋으신데, 상당히 좋으신데 흠흠흠 답변 부탁드립니다. <laughs> 이건 오토바이가 아닙니다. 이건 팔면 안 되는 걸 팔았구만. 그러면 어? 뭐 이게 뭐예요? 뻥 터지고 뭐 배터리 충전 안 되고, 야, 화약총 쏘는 소리가 나고, 그래서 모르겠습니다. <laughs> 왜 이런 상황이 발생이 되는지 모르겠는데요. ST7은요, 기아 조작하는 데 있어서 전혀 문제가 없었습니다. 그거는 뭐 제가 일단 시승차에 한해서는 전혀 뭐 미션이라든가 이런 거에 뭐 중간에 가다 걸린다든가 뭐 이런 거 전혀 없었고요. 부드럽게 잘 됐었습니다. 굉장히 그 코멧 650에 대해서 안 좋은 기억이 많으신 <laughs> 분이네요. 시동 거는 순간 화약총 쏘는, 어떻게 하면 뻥, 열화전차에서 공님 KONG, 저도 효성 성공하길 바랍니다. 대한민국 국민으로서. 하지만 부품 수급 고장 및 사고 났을 때 완벽한 수리를 할 수 있는 분들이 많이 없으시고, 물론 훌륭하신 분도 계시지만, 개인적으로 코멧 세차 3대 구입했지만 뭐 하시는 분인데 3대를 구입을 하셨을까요? 가격 대비 성능 만족 일제 비할 수는 없지만 아직 많이 노력하는 모습은 좋지만 국내에 있는 제품의 AS 문제, 부품 수급부터 확실하고 해외로 뻗어나갔으면 좋겠습니다. 이런 문제로 우리나라 사람들의 인지도도 많이 못 받는 상황이라 유유 유유유 이렇게 써주셨습니다. 일단은 그 코멧 650이 처음 나왔을 때 2기통이고 해서 일반 그 변두리 센터라든가 이런 데서 그 좀 잘 못 고치는 그런 상황도 좀 있었었던 걸로 제가 알고 있어요. 그 얘기를 하시는 것 같아요. 그리고 악덕업자님, 악덕업자시군요. 효성차 부품 수급 많이 안 좋습니다. 부품 때문에 손님과 트러블 여러 번 있었습니다. 나라 건너오는 부품이 빠를 때가 많음. 쳇! 라고 <laughs> 해주셨습니다. 굉장히 시니컬한 좀 약간 냉소적인 악덕업자님이신데, 악덕업자가 이게 아이디십니다. 그러니까 S&T 전신이죠, 효성차. 그래서 지금도 많이들 효성차라고 말씀을 하시는데요. 부품 수급에 문제가 있다고 사실은 이분만 뿐만이 아니라 많은 분들이 의견 제시를 해주셨습니다. 그러니까 부품 수급에 문제가 있다는 건 사실은 국산의 가장 큰 매력이라고 보면 부품 수급이 굉장히 빠르고, 그리고 어디에 가나 부품을 바로바로 교체할 수 있다는 것이 국산을 타는 사람들의 장점인데, 만약에 진짜 이렇다면 S&T 모터스가 많이 생각하고 고민을 많이 해야 될 문제입니다. 그리고 미라주라이더에서 미라주라이더 카페죠. 거기에서 아놀드라는 분이 올려주신 댓글입니다. 현승만 씨의 세밀한 설명, 우리 바이크를 사랑하는 매니아들에게 엄청난 도움을 주는 계기가 된 것 같군요. ST7 하나 딱 하나 욕심을 내보자면 머플러를 한쪽으로 몰아 넣을 게 아니라 honda 마그나 750처럼 양쪽으로 좀 더 크게 머플러를 내주었다면 정말 자세인 ST7이 되지 않을까 하는 자그마한 욕심을 가져보네요. 그러니까 그 머플러가 이렇게 두 개가 이렇게 해서 쫙 나왔잖아요, ST7이. 그걸 이제 양쪽으로 머플러 쌍마우라를 이렇게 해줬으면 더 멋있지 않았을까라는 그런 말씀이신 것 같아요. 앞으로도 우리 국산 바이크 꾸준한 발전을 위하여 바쁘시겠지만 한 번 더 국산 바이크를 면밀히 분석하여 할리나 honda를 능가할 수 있는 앞으로의 양산 체계를 한 발 더 앞서갈 수 있도록 부단한 노력 부탁드립니다. 항상 곁에서 승만씨 관심 갖고 응원하겠습니다. 국산 바이크의 영원한 승리를 위하여 파이팅! 예, 감사합니다. ST7을 타봤을 때요, 정말 많이 근접해 가고 있다는 느낌을 되게 많이 받았어요. 사실 뭐 제가 뭐 돈 받는 것도 없는데 괜히 쓸데없이 칭찬할 필요는 없거든요. 근데 생각보다 이제 그 밸런스적인 측면이라든가 균형이라든가 조화가 잘 맞아 떨어졌고요. 엔진 출력이라든가 뭐 서스펜션, 브레이크, 프레임 이런 부분들이 어느 것 하나 이렇게 약간 이건 아닌데 라는 부분들이 좀 없었어요. 그래서 그런 것들이 또 조화를 좀 잘 이루고 있고, 그래서 좀 괜찮다, 탈만하다라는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 그리고 빅스쿠터 모임 카페죠. 거기 김태균 정렬의 뭐라고 있는데 거기 아이디가 잘렸습니다. 김태균님, 바이크가 더 어울리는 나라에서 자동차에 미쳐 몽구모터스가 천시할 때 국산을 이 정도 끌어올린 것은 대단한 일입니다. 매니아들이 좀 더 시승하고 이벤트 참가에 일제와 비교 체험할 수 있는 기회가 많이 있었으면 합니다. 라고 올려주셨습니다. 몽구모터스가 뭘까요? 잘 모르겠습니다. 몽구모터스가 뭘까요? 암호 같은 건가요? 정말 제가 몰라서 이런 얘기를 하는 걸까요? 하여튼 그렇습니다. 저는 김태균님의 말에 전적으로 동감합니다. 근데 몽구모터스가 뭐 천시한다거나 이거는 뭐 잘 모르겠는데요. 하여튼 대한민국의 나라는 모터사이클에 더 어울리는 나라인 것은 사실입니다. JSA라는 영화에서 이런 말이 나와요. 그 뭐지? 그 이병헌이가 송강호 그 함한테 이제 그 뭐 초코파이를 내가 배 터지도록 먹게 해줄 테니까 같이 남한으로 내려갈래? 막 이런 하다가 그 송강호가 그런 얘기를 하죠. 갑자기 이제 정색을 빡 하면서 내 꿈은 남조선에서 만든 초코파이보다 조선민주주의인민공화국이 초코파이보다 훨씬 더 맛있는 그리고 좋은 과자를 만들게 하는 게 내 꿈이다. 다시는 그런 얘기 하지 말아라. 뭐 이런 굉장히 정색을 하면서 그런 얘기를 합니다. 근데 그 마음을 저는 조금 이해를 합니다. 지금은 제가 봤을 때는 한국 메이커들이 조금만 더 노력한다면 일제와 견주어서 유럽제와 견주어서 그렇게 떨어지지 않는 성능의 모터사이클을 만들 수 있는 그런 좀 토대가 형성되고 있지 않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이제 현승만의 모터사이클 이야기 카페에서 올라왔습니다. 조한섭님, 너무나도 잘 봤습니다. 지금 미라주 650을 타고 있지만 확실히 650보다는 포지션도 편한 것 같습니다. 한 가지 궁금한 게 있는데 650에서 제일 불만인 브레이크인데 저는 그래서 지금의 ST7에 걸려있는 4포트 캘리퍼를 두 개를 달았습니다. 여기서 저는 뒷브레이크를 거의 안 쓰고 탑니다. 주변 사람들도 뒷브레이크를 쓰면 위험하다라고 하는데 도대체 어떻게 브레이크를 잡아야 할지 모르겠습니다. 거의 앞브레이크만 쓰고 있지만요 라고 적어주셨어요. 브레이크라는 거는요, 제가 생각하기엔 그렇거든요. 접지력의 분포도가 어떻게 돼 있느냐에 따라서 그 접지력이 분포되어 있는 브레이크 시스템을 잘 활용하면 그 좋은 제동 효과를 볼 수 있는 겁니다. 그런데 아메리칸의 경우에는 앞에보다 뒤쪽이 더 무겁죠. 뒤쪽에 무게중심이 많이 쏠려 있어요. 그래서 사실은 리어 브레이크를 정교하게 적극적으로 잘 써주시면 제동력에 되게 좋습니다. 네, 그거보다 이제 그 네이키드라든가 레플리카보다 뒷브레이크를 조금 더 적극적으로 사용해 주시면 아메리칸은 조금 제동력에 도움이 됩니다. 왜냐하면 그러니까 뒤쪽에 무게중심이 가 있으니까, 무게중심이 가 있다는 건 무겁다는 거죠. 그러니까 계속 그쪽을 그 타이어를 많이 많이 눌러주고 있잖아요. 접지력이 높은 거죠, 그쪽이. 그래서 그렇게 했을 때 접지력이 높은 부분에 브레이크를 조금 사용을 해주면 조금 더 제동력의 효과를 볼 수 있는 겁니다.